이런 거 받아도 되냐?
개말릴 것 뻔하다.
마틴, 마틴, 마틴. 각, 뭐?
네.
그,
<laughs> 숨바꼭질.
오, 나이스.
이야.
어디? 어, 저기.
어?
나이스.
어?
나이스.
아, 뭐야, 이게.
아,
야. 뭐야.
<laughs> 어, 뭐야? 아니, 니마, 잠깐.
나하고 바꿔요.
어딨어요? 아,
저기.
어?
마틴 대 마틴이야, 결국. 마틴 대 마틴.
어.
결국, 됐어.
치열하네요.
뛰어라. <laughs> 그러려고 그래?
아, 졸려 죽겠네.
그러려고 그래? 어? 어?
아니, 다
야,
아,
다치는데, 아까.
야. 야. 야, 이거는
게이드가 아님?
개피? 야, 이
아이고.
어,
어, 바꿔야
거기 멋진데.
개피. 안 돼.
아, 우와.
나하고 바꿔요.
뭐야, 이건. 뭐야, 얘. 얘가 아니었어?
제키엘 그거, 네. 제키엘 태그도 없어요.
아,
그래서 개피고 두드려 패면 돼요, 그냥. 나이스.
나이스. 어, 승부 걸렸다.
어, 나 피 없는데, 아직. 조금만 기다려요. 저 난투 곧 바로 들어가서.
아, 야, 타.
제게 딸피. 어, 나른 해보내야 될 텐데.
어?
죽었다.
어,
어, 네. 승부
너 들어와.
아이고, 실수했다.
나이스.
아, 난투 없어.
이야,
저거, 싸나 날리고 싶다.
오! 대박.
클리브 진짜 많이 상대해봤거든요.
저 태그.
컷.
저 태그 해줘요. 저 태그 해줘요.
아! 괜찮아요.
아! 아!
두드려 패면 돼요. 저희 하나 남았어.
아깝다. 싸나로 해줬었는데.
야, 마틴 마스터가 이겼다.
<laughs>
와, 잘 가라.
이거 녹화.
아, 네? 그 녹화 그럼 어떻게 하게요? 또 올려야 되잖아. 생각은 안 하는 뒷일. <laughs> 그럼 그때 동안 또 집에.